네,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모레도 매일매일 제줏말을 배워보는 시간, 매깨라 몰랑입니다.
네, 아랑입니다. 음.
자, 오늘 저희가 나와 있는 이곳은 어디죠?
오늘 저희 매일매일 깨우쳐라 매깨라 라는 이름이랑 꼭 맞는 장소, 꼭 맞는 손님 모셨습니다. 서귀포 오석학교인데요. 선생님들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아, 네, 저는 오석학교에서 기역, 니은 가장 기초 문해교육을 담당하고 있는 한미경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석학교에서 교감직을 맡고 있고요. 현재 해오름 교실에서 한글 수업을 하고 있는 양희라입니다.
어, 그럼 서귀포 오석학교 어떤 곳인가요, 선생님?
서귀포 오석학교는 지금 배움의 기회를 놓친 어르신들을 위한 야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녁 일곱 시부터 열 시까지 수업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한글 해독 교실부터 초등 검정고시, 중등 검정고시, 그리고 고등 검정고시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럼 두 분 다 국어를 담당한다고 하셨는데 이 오석학교의 학생 수는 좀 몇 분이나 될까요?
네. 네, 오석학교 학생 수가 굉장히 많았었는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많이 빠져가지고 한 육십 명 정도의 어르신들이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육십 명이면 웬만한 분교보다 훨씬 더 많은 예, 그런 학생 수예요.
그렇죠.
아, 한미경 선생님, 아까 밝게 안녕하세요 하신 다음에 왜 이렇게 고요하세요?
네. 아니,
아, 교감 선생님이 말씀 중이라서. <laughs> 아, 그럼 한미경 선생님한테 콕 집어서 여쭤봐야겠네. 학생분들의 연령층은 주로 어떻게 됐나요?
주 연령층은 육십에서 칠십, 오십 대 잠깐 있고 팔십 대 잠깐 있고 사십 대 간혹 있고.
아,
그러면은 선생님들은 총 몇 분 정도 계신 거예요?
각 교실에 각 과목에 선생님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오십일 명의 선생님들이 일주일에 한 번씩 나오고 있습니다.
와, 야학이잖아요. 그럼 두 분의 본업이 또 따로 있을 것 같은데 두 분 본업은 어떻게 될까요?
네, 저는 서귀포 남주중학교의 교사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아, 역시 그랬구나. 우리 한미경 선생님께서는요?
저는 각 학교를 돌아다니는 외부 교육 강사.
아, 외부 교육 강사. 두 분 다 뭐 교육하고 원래 연관이 있으신 분들이네.
교육자시네.
예.
음.
어, 그럼 두 분 원래 선생님이시고 본업도 그리고 여기서도 야학으로 이제 학생들 가르치고 계신데 고향이 좀 궁금합니다.
제주시에서 나고 자랐는데 직장을 하면서 서귀포에 살게 되면서 서귀포 사람이 됐습니다.
야, 제주시 따위에서 서귀포시 따위로.
예.
예, 요렇게. 그다음 우리 한미경 선생님께서는요.
저는 사람들이 자꾸 캄보디아에서 온 줄 아는데 <laughs>
누가, 누가?
지금 웃었어, 웃었어.
저는 제주시, 제주도 제주시 삼양 일동에서 태어났습니다.
삼양일동.
그리고
어, 두 분 다 토박이셔.
어, 토박이세요. 자, 그러면은 어, 두 분의 제줏말 실력을 몸풀기 퀴즈로 한번 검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뭐 저희 매깨라도 제줏말 학교 수업으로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저 몰락이 오늘 열심히 배우겠습니다. <laughs>
이번 교시는 영어 시간입니다. 네. 영어 표현을 제줏말 감탄사로 바꾸는 문제인데요. 자, 예를 들면 oh my God! 이라는 영어 표현을 드리면 아, 그거의 제줏말 매깨라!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는 문제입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문제 가겠습니다. 몸풀기 문제. It's too hot.
이투하시 뭐.
아따벌라.
아.
아따벌, 아따벌라 하지 않아요? 뭐라고 하지?
네, 정답 처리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오!
아, 이거 안 나오면 그래도 주관식을 객관식으로 바꿔서 내드리려고 했는데 바로 나오시네요. 아따블라.
너무 잘해.
자, 첫 번째 문제 일 교시 시간입니다. 수학 시간인데요. 아들 여섯 형제일 때 조근 아들은 몇 번째 아들일까요?
어렵다, 이거.
여섯 형제인데 조근 아들.
이게 수학 문제니?
아니, 수학 문제래요.
<laughs>
근데 이거 수학 문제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초근 아들은 막둥이 여섯 번째 아니?
여섯 번째. 아, 두 분이 상의를 해주십시오.
나 두 번, 나 몰라, 두 번째 아니. 나 우리 새벽 교수 나서 모르고.
큰 거, 아니 큰, 큰 아들, 셋 아들, 말짓 아들, 조금 말짓 아들, 조근 아들 막둥인가?
<laughs> 아,
조근 아들 막둥이.
조근 아들 막둥이. <laughs>
야, 내가 또 그건 몰랐네.
큰, 아, 큰 아들, 셋 아들, 말짓 아들, 조금 말짓 아들, 또 조금 <laughs> 말짓 아들,
막둥인가?
또 조근 아들.
조금 조근 아들.
끝땡이?
어, 여섯, 여섯 번째.
끝땡이.
끝땡이, 끝땡이 뭐야?
끝땡이 가장 마지막. 네, 끝땡이.
아.
음, 음.
하나, 둘, 셋.
하나, 둘,
여섯 번째.
여섯 번째.
여섯 번째 정답입니다.
여섯 번째 정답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해볼까요? 여섯. 아까 제일 큰 아들, 그 다음에는요?
셋 아들.
셋 아들.
말짓 거, 말짓 아들.
그 다음에 여섯 번째 가장 마지막이 조근 아들이잖아요. 그럼 여기를 정리를 하셔야 될 거 아닙니까?
그지? 말짓, 우리 집에서는 말짓 거, 조금 말짓 거.
또 조금 말자.
<laughs> 또 조금 말짓 거.
또 조금 말제.
이게 앞에 거를 그대로 다시 활용하시면 돼요.
아,
큰 말제다들, 그 다음에 셋
아.
말짓.
말제다들, 그 다음 조금 말제다들, 그 다음에 조근 아들, 이렇게 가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일 교시 수학 시간 끝났습니다. 이렇게 한 교시가 끝나면 쉬는 시간이죠. 네, 쉬는 시간을 활용해서 우리 선생님들께 또 질문을 드려볼 텐데요. 오석학교 선생님이 되신 이제 계기가 있으실까요?
아, 저는 끌려왔어요. 네? <laughs> 아니, 그 제가 그 요양원이랑 이런데 어, 강사니까 이렇게 놀이랑 뭐 이런 수업을 이제 매년 이제 하나 기관을 선택해서 일 년씩 이제 봉사활동을 했었는데 그 해에는 그 봉사기관을 찾지를 못해갖고 그 봉사하는 그 공간이 비어 있었어요. 그래서 어디를 해야 되나 했는데 그때 마침 우리 선생님이 어, 우리 오석학교 가자 해서 왔어요. 네, 하루에 그 딱 두 시간만 하면 된대요. 딱 두 시간만 하면 된다고 했는데 할 게 많아. 어, 축제도 준비해야 돼, 담임도 맡아야 돼, 회의도 해야 돼. 그래서 지금 굉장히 후회는 하고 있는데 오늘 계기로 후회 안 하려고. <laughs> 그렇게 해서 왔어요. 네.
우리 교감 선생님께서는 네.
예, 저는 아, 삼십일 년 전? 제가 그 학교 근무하다가 퇴근하는데 이 동네를 지나가게 됐어요. 지나가게 됐는데 저는 퇴근하면서 되게 힘들고 지친 시간에 여기는 그땐 청소년들이었는데 마당을 쓸고 수업을 준비하고 이런 걸 보게 됐어요. 여기 가로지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아, 뭔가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겠구나. 나도 해보고 싶다 해서 전화를 드렸죠. 그래서 그때 교감 선생님께서 일 년은 꼭 해야 됩니다. 과연 일 년을 할 수 있을까? 음. 했는데 하다 보니 이렇게 하게 됐어요. 예.
아까 삼십일 년 전?
네네, 삼십일 년 전.
그럼 삼십일 년째 하고 계신 거예요?
예, 현지 원래 삼십이 년 차가 될 것 같네요. 근데
와.
그럼 우리 선생님은 몇 년 되셨어요?
그 저요?
네.
뒤에 빼고 앞에 삼만.
뒤에, <laughs> 뒤에 빼고 앞에 삼만. <laughs> 완전 분위기 메이커 선생님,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네, 맞아요.
유독 우리도 학교 다닐 때 유독 그 인기 많은 선생님들 계시잖아요.
어, 근데 예쁘고.
그러니까 마침 또 예뻐.
어, 마침 예뻐.
어, 어떡해.
마침 말 잘해. 또 제주말도 잘해. 노래도 잘 불러. 춤도 잘 춰줘.
수업 시간에 춤추고 노래도 해주세요?
네.
어머나.
해요. 이분은 해요.
와. 네, 그러면 두 번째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이 교시 사회 시간입니다.
이교시.
하나의 문장인데요. 이게 제줏말 관용구예요. 이 제줏말 뒤에 연결돼서 오는 어, 잘려진 문장을 맞춰주시면 되는 문제입니다.
빠밤.
글 슬픈 놈, 삐레레레레레. <laughs> 네.
랄랄랄랄랄. 엘렐렐렐렐.
저기에 예, 뭔가 문장이 들어갈 겁니다.
글 싶은 놈.
굉장히 다양하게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죽어도 못한다.
예, 죽어, 죽어도 못한다. 글 슬픈 놈 죽어도 못한다.
음, 죽어도 못한다. 글 싶은 놈,
아, 우리가 만드는 거. 글 실픈 놈 하간 거 다 실프다.
글 슬,
어, 아주 비슷해요. 아주 비슷한 뜻입니다.
그럴 것 같다. 글 싶은 놈, 뭔 슬픈다.
뭔 슬픈 놈.
실프다라는 뜻이 두 분 아시잖아요. 어떤 뜻이죠, 표준어로?
뭐 게으르다, 뭐 귀찮다.
잘 안 온다.
바로 그겁니다.
읽는 것도 실프고 쓰는 것도 실프고
글 슬픈 놈 먹는 것도 실프다.
먹는 것도 싫구나.
아까 뭘 슬프다. 예, 예를 들게요, 제가 상황을. 엄마가 막 잔소리를 하고 있어요. 그럼 엄마를 봐야 되잖아요. 그래도 우리가 엄마가 혼내, 혼내고 계신데. 근데 자꾸 다른 데를 막 이렇게.
허천보린다.
그겁니다. 그거예요. 그 단어를 잘 활용해 주시면 됩니다.
뭐, 뭐, 뭐?
글 실, 허천보린다.
아, 나 글 슬픈 적이 없어보다.
글 실프는 허천글 본다.
글 싶은 놈 허천글 본다.
아, 진짜?
정답입니다.
와우, 나 잘한대?
어, 어 잘하시는데? <laughs>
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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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
오늘 퀴즈 풀면서 나, 자, 나 잘하는데 계속 나올 것 같거든요. 짤로 만들어주세요.
와우, 나 잘한대? 너무 잘해.
글 실픈 놈 허천글 읽나.
아, 허천 올린다.
이건데요.
아.
대강대강 읽고 지나간다는 뜻이에요.
이 언니는 좀 글 슬프거든. 나는 글이 안 슬퍼.
어, 왜 디스하세요?
그러니까 언니는 글 슬퍼분한 이해가 되고 나는 글이 안 슬퍼분한 이해가 안
아.
아, 또 이렇게
됐네.
자, 여기서 껄련.
해석을. <laughs> 떨련다. 오랜만에 들어본다.
자, 이렇게 이 교시 사회 문제까지 잘 맞추셨습니다. 일단 두 선생님 제줏말 실력이 점점 이제 처음에는 어.
상당하세요. 이 오석학교에 오시는 분들요, 배우러 오시는 분들 누구나 오실 수 있는 건가요?
네, 배움을 갖고자 하는 분들은 누구나 올 수 있습니다. 네.
아, 그냥 전화 연락해서 어, 가고 싶수다 한다면 오시면 되는 건가요?
예, 그럼 오십서 사무실에 있는 거죠.
아, <laughs> 가고 싶수다! 오십서? 오케이. 오늘부터 수업.
아, 그러면 기초 학력을 우리가 보죠.
오.
이분이 어느 반에 들어갈 수 있는지 학력을 보고 어느 반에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아.
안내를 하고 음, 당장 다닐 수 있죠.
자, 삼 교시는 국어 시간입니다. 자, 우리 선생님들 왠지 잘 풀어주실 것 같은데, 자, 근데 삼 교시는 특별 선물이 걸린, 네, 국어 시간, 눈빛이 지금 달라지시는데요.
두 분이 이제 대결하셔야 됩니다. 한 분한테만 선물이 가거든요.
오엑스 퀴즈로 가볼 텐데요. 자, 오엑스 퀴즈는 제줏말 부사들입니다. 첫 번째 드리겠습니다. 제줏말 동동은 물이 가득 찬 모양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하나, 둘, 셋 하면 들어주세요. 하나, 둘, 셋. 아, 갈렸네요.
아,
자, 정답은 X입니다.
X입니다.
동동은 뭐?
야. 어, 우리 한명 선생님, 동동.
네?
그 그냥 동, 동동 이런 건가?
어떤 동동요?
둥둥 둥둥 떠 있다 그거.
어.
둥둥 떠 있다요.
아니, 동동 찼다 이런 거?
세상에. 동동 찼다.
동동.
지금 문제를 이해를 하셨어요, 선생님?
아, 그래서 아니다.
<laughs> 물이 가득 찬 거는 저희가 봉봉이라는 말을 쓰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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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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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서
나 이렇게 들어서 실은 동그라미면 아, 나 이거 동그라미 했는데. <laughs>
아, 정답을 본인만 보시는 거예요, 이렇게? 야, 나는 오야.
그럼 나는 X 본 건데.
아, 아찔하다, 진짜. 두 번째 문제 넘어갑시다.
네.
제줏말 어상바상은 서로 낮고 못함 없이 비슷한 모양이다.
어상, 바상. 하나, 둘, 셋. 오, 두 분 다 오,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와. 어, 바로 넘어, 넘어갈까요?
네, 바로 다음 문제. 제줏말 오진오진은 정답게 이야기하는 모양이다.
아, 이거 좀 어렵다. 오진, 오진. 하나, 둘, 셋.
난 안 해야지.
두 분 다
땡!
오진, 오진은 정답게 이야기하는 그런 모양을 뜻한 부사가 맞습니다.
오진오진.
아까 막 디스하셨잖아요.
그게 우리의 나름의 오진오진.
아, 오진오진.
자, 다음. 제줏말 의상의상은 으, 의상의상은 느릿느릿 걷는 모양이다.
아, 이것도 약간 헷갈릴 수도 있겠다. 자, 하나, 둘, 셋 하면 들어주세요. 하나, 둘, 셋. 오, 정답입니다. 와, 잘하시네. 아, 큰일 났어요. 마지막 한 문제로 이게 판가름이 나지 않으면 문제가 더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럼 마지막 문제로 우리 판가름을 내버립시다.
네, 추가 문제가 생길지 안 생길지 한번 볼게요.
예. 네.
제줏말 골기야기는 개의 울음소리다.
아, 나왔다. 골기야기. 하나, 둘, 셋. 오! 왜 그렇게 생각하시죠? 골기야기.
모르니까요. <laughs>
네, 우선은 정답은 X가 맞습니다.
자, 맞습니다. 개 울음소리가 아니면 골기야기는 대체 뭘까요, 그러면?
개구리 울음소리?
개구리요.
개구리, 아.
교감 선생님께서는요?
개 울음소리는 아니다.
개 울음소리는 아니다. 그럼 뭘까요?
닭인가?
닭입니다.
아, 닭요, 골기야기.
네. 네. 골기야기라고 운다고 합니다. 특별 선물, 예, 얻어가시겠습니다.
특별 선물, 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삼 교시까지 마쳤습니다. 또 쉬는 시간인데요.
네.
또 질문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학생들을 만나 오셨잖아요. 그럼 그 중에서 혹시 꼭 기억에 남는, 예, 내 마음속에 있는 학생 한 분을 꼽, 꼽을 수 있을까요?
저는 이 자리에서 고마움을 말하고 싶은 그 제자가 있는데요. 어, 신문 배달을 하면서 공부를 했던 학생인데 어, 서울에서 되게 성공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한 제주도에 한 사십여 명의 학생들에게 어떤 때는 옷을 사주기도 하고, 음, 뭐 밥을 사주기도 하고, 아니면 어떤 학생들은 한 달에 십만 원씩 입금하기도 하고 하는데, 어, 저희 제자가 그러고 있습니다.
와,
제주도 내 학생 한 사십여 명?
멋있으시다.
진짜 멋있죠. 부영훈이랍니다.
네, 이제 사 교시로 넘어왔습니다.
아, 사 교시 끝나면 점심시간인데.
그렇죠. 저희가 영어 풀어, 그다음 사회 풀어, 국어 풀어, 이젠 좀 몸을 움직여야죠. 체육 시간입니다.
아, 그렇죠. 오!
네, 이번에 푸실 퀴즈는요, 동작 퀴즈인데요. 한 분이 동작으로만 힌트를 주면 그 동작을 보고 그것에 대한 제줏말을 맞추시면 되는 게임입니다. 시작!
눈부셔. 빛. 뱃과랑과랑.
백과랑과랑. 어, 뭔가 누르십니다, 지금.
선풍기 키다.
선풍기다.
어.
어? 뭔가를 키니까? 아이고, 힘들어.
아우, 진짜.
어, 뭘, 뭘 딱 누르니까?
불켠. 불켜난 헌해전. 불켠.
그것에 대한 동작, 제주말로.
불산.
불산.
전기산.
정답입니다. 불싸다. 아, 이거는 너무 쉽다. 아까도 나왔어요.
속좀, 속좀 하라.
속성. 속성어라. <laughs> 속성허다. 정답입니다. 자, 그 다음 요거. 나 기대된다. 선생님, 기대하겠습니다.
너, <laughs> 뭐 엠씨니, 이게. <laughs> 광진 엠씨냐? 광진어다. <laughs> 난리 났어.
아이고, 자의무사 정. 영임신이.
녹담신이 녹두다.
녹담신이 비슷한 말입니다.
나야.
너 요망다리밖에 없고 생각.
자, 들, 들.
들러.
아이고, 자의막영 무사 들, 들러키다.
들러키다.
정답입니다.
어. 들러키다. 어.
아, 다시 오석학교 얘기로 돌아가 보면 오석학교의 선생님으로서 내가 굉장히 이때는 보람 있다라고 느낄 때가 있다면 언제일까요?
저는 이제 기역, 니은, 디귿 제일 기초반이잖아요. 거기에서 조금 알고 있는데 이제 올려 이렇게 진급을 시키고 싶은데 용기가 안 나서 자꾸 안 가고, 안 가시거든요. 그때 겨우겨우 용기를 내서 보냈는데 그 반에서 나가 제일 잘햄수다 한 말 들었을 때 가장 행복한 것 같아요.
아, 야, 본업을 하시고 그다음에 또 따로 이렇게 오셔가지고 수업하시고 학교를 운영하시는 게 쉽지 않을 텐데 동력이 혹시 있을까요?
아, 제가 지내보니까 동력이 그런 것 같아요. 일반 학교에서는 애들한테 굉장히 많은 걸 줘야 되잖아요. 사랑도 줘야 되고 뭔가 혼도 내야 되고 막 이러는데 오석학교 오면 어, 되게 많이 얻어요. 어른들한테. 어, 내가 어, 다 지쳤던 것이 그날 확 받아서 가면 어, 그 다음 동력이 되는 거죠. 몇 회까지는 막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우리 가면서 진짜 행복하게 가거든요. 근데 올 때는 힘들어. 어, 오늘 수업이다 이러는데 오면 정말 즐거워. 예.
자, 오 교시는 생물 시간입니다.
네.
네, 촉감으로 푸는 속담 퀴즈입니다. 우선 이 제주 속담에 들어갈 알맞은 말의 정답이 이 상자 안에 있습니다.
아주 중요한 속담을 만드는 중요한 단어들이 여기에 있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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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두 분 시작.
용기를 내서 엽다.
오, 사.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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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이게.
언니가 만지고 말해주면 안 되나? 무서워.
어, 어떤 약한 모습.
삼,
너무 무서워.
이, 일, 땡!
진짜, 어, 뭐야?
땡.
<laughs>
뭐 동그란 게.
우시겠어. 앉으세요. 두 분 앉으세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아유, 아유, 아유. 어, 어떡해.
어, 뭐지?
우시겠어. 힌트를 좀 드릴까요?
네.
빠밤.
요 안에 들어갈 두 단어.
고치는 뭐뭐 같이 것.
뭐뭐같이, 뭘 본.
네. 전혀 감이 안 오시나요?
음.
아직 생이 힌트 하나 남았습니다.
네.
기다려보세요.
네.
이게 힘든 것 같은데. <laughs>
생이본
생이본.
만져본 게 무슨 고무 닮은 게 동그랗게 이렇게 해가지고
예, 예.
맞아요.
생물.
생물. 아까 하나 나왔었죠. 뭐가 나왔었죠?
생이.
생이.
생이본
고무 닮은 거, 동그란 거, 이렇게 말려있는 뭘까?
뱀? 뱀?
똥.
뱀.
똥?
아, 그러면 배염고치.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이거죠. 누가 누굴 봤을까요? <laughs>
배염본 생이고치.
어.
어, 오셨어요?
생, 배염본 생이고치.
배염범 생이고치.
배연봉 본 생이고치. 그렇게 가시겠습니까?
정답 한번 가, 가볼까요? 마지막 문제예요.
기다려봐요.
자신감을 가지세요.
아, 마지막 문제인데 왜 우리가 힌트를 안 써?
마지막 문제.
자, 일단, 아, 예.
힌트!
아, 아랑
아랑 찬스.
가봐, 아랑.
찬스.
자,
음.
힌트, 힌트 드려요?
예.
드릴 게 없어요.
그럼 정답이네.
야, 미, 믿으면 안 되겠네. 아랑이래맹.
아니, 아니, 아니.
드릴 게 없어요.
어, 배연봉 생이고치.
자, 정답이 나온 건데, 그러니까 배염본 생이고치.
어, 어. 배연봉 생이고치.
정답입니다.
아,
배연본 생이같이 어떤 뜻일까요?
약간 너무 놀란 거지.
놀랬지? 깜놀.
깜짝 놀라서, 깜짝 놀라는 정도가 아니라
응, 응.
그냥 아까 나처럼.
새가 막, 네, 경망스럽게 막 놀라서 퍼다닥거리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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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런 상황을 뜻하는 제주말 속담이었습니다.
아, 자, 이렇게 오 교시까지 문제를 잘 풀어주셨습니다. 오늘 끝으로 이제 또 우리 선생님들께 또 궁금한 게 있어요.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나에게 오석학교란?
아,
이런 질문 한번 드리고 싶어요.
어, 저에게 오석학교란? 음, 저는, 저를 잘 살게 하는 힘? 예.
잘 살게 하는 힘. 와.
왜냐하면 제가 오석학교 다닌다 하면 사람들이 나를 되게 착하게 봐. 잘 살아야 될 것 같아. 못 살면 안 될 것 같아요.
아.
아, 저 사람은 오석학교 다니고 있다. 굉장히 좋은 일을 하고 있다. 라고 해서 선한 영향력을 끼쳐야 될 것 같고, 이래서 저는 제주시에서 대학까지 다 나왔지만 서귀포 와서 오석을 다니면서 비로소 내가 내 삶을 좀 바로 볼 수 있는, 감사를 할 수 있는 이런 사람이 아직도 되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약간 우리 희라 선생님께 오석학교는 종교 같은 건가?
아, 정, 아, 정말 그래요.
<laughs> 나를 바르게 살 수, 살게 하는 힘, 막 이런 거.
아, 응. 내 삶의 반 이상을 살고 있으니까.
와. 우리 미경 선생님께서는요, 나에게 오석학교란?
이상한 나를 바르게 봐주는, 제대로 봐주는, 아, 이상한 나를 제대로 봐주는, 온전히 봐주는 그런 진실된 눈을 가진 사람들의 모임?
아, 이상한 나를 바르게 봐주는.
음.
와.
아, 그러니까 춤도 추고 노래도 하고 여기서 그, 그 많은 끼를 발산하시면서 딱입니다. 예, 앞으로 뒷자리 빼고 삼이 아니라 뒷자리 붙여서 한 삼백 년 될 때까지 하세요. <laughs> 어, 많은 배움을 주신 우리 두 선생님께 감사의 선물 전달하겠습니다.
아유, 매깨라 이런 것도 지고.
어, 몇, 진짜 몇 개라.
네, 배움에는 나이가 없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또 이 배움에 용기와 또 실력을 얹어주시는 우리 선생님들 너무너무 존경스럽습니다. 자, 앞으로 오석학교의 모든 학생분들 저희 매깨라가 늘 응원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는 오늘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나를 소랑으로 보들깃떠 소랑의 배터리가 몬달아 불어 인혁은 못 살아 정말 난 못 살아 인혁은 나의 배터리 매일매일 깨우쳐라. 매깨라.